야, 좋다.
아우, 야, 이게 힐링이다. 이게 힐링이야.
아, 옛날에는 이런 게 힐링인 줄 몰랐는데, 와.
야, 씨, 이렇게 상상도 못했어. 애 좀 클 때까지는 너랑 나랑 이렇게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는 시간도 없을 줄 알았어, 나는.
너는 와이프한테 뭐라고 나왔냐?
오늘 휴일이니까 내가 수민이 데리고 놀아주러 갔다 올게 이러고 나왔지.
어, 씨, 나랑 똑같네.
너도 그렇게 나왔냐?
어, 나도 와이프한테 오늘 민준이랑 내가 놀러 줄 테니까 걱정 말고 나갔다 와 했지.
야, 이게 또래가 좀 비슷하니까, 어? 그래도 애들끼리 이렇게 놔도 우리가 편안하게 커피 한 잔 먹을 수 있는 거야.
근데 애들 둘이 놔두고 나와도 괜찮겠지?
괜찮아, 괜찮아. 뭐 애들이 애니? 응, 전화 왔다. 아이고, 애들이네.
아,
여보세요. 아니, 아빠 잠깐 여기 나왔어. 재밌게 놀고 있지? <laughs> 아, 재밌어?
음.
어우, 뭐 하면서 노는데 재밌어? 어. 아, 민준이 싸대기 때리면서 놀고 있다고? 노는 거야? 재밌어? 민준이도 좋아하고? 그래, 그래, 그래. 노는 거지? 그래. 재밌게 놀아, 잉?
너 어떻게 놀길래 애들이 싸대기를 때리면서 놀아?
응? 아, 그냥 뭐 애들이 남자들이니까 뺨 때리면서 그냥, 그치, 뭐.
아, 서로, 아,
서로는 아닌 것 같고, 우리 아들이 그냥 때리는 것 같아.
아니 아무리 남자들끼리 씨,
야, 노는 거야. 그거 가지고 뭐 이렇게 신경 쓰고 그러냐.
아, 별일 없겠지?
응? 그래, 뭔 별일이 있겠어.
어. 야, 너 근데 얼굴에 뭘 이렇게 묻히고 다녀?
응?
얼굴에 여기 여기 이거 뗐다, 뗐다.
뭐? 응.
어, 없어졌어.
왜 때려?
아니, 얼굴에 뭐가 묻어서 내가 이렇게 떼준 거지.
에이, 아닌 것 같은데, 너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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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 아까 묻어 있었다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이게 지금, 너 지금 나 때린 거잖아, 지금.
아, 야, 노는 거야, 노는 거. 뭐 묻어서.
너 노는 거라고?
음.
기분 나빠서 그래, 너 지금? 우리 애가 뭐, 네 애.
아이, 무슨 기분이 나빠. 애들끼리 뭐 이렇게 장난치고 놀 수도 있는 거지.
여보세요. 왜? 왜 울어? 민준이 왜 울어? 아, 싸대기 때리다 주탱이 때렸어? 주탱이를 때렸구나. 아, 노는 거잖아, 그지?
아니,
아, 논대. 애들 노는 거래.
아니, 아니.
아유, 애들 노는 거 뭐 우리가 신경을 왜 써? 놀고 있어? 그래서, 아니, 그렇다고 뭐 때리지 말고, 어? 왜 때리면서 놀아? 어? 딴 거 이렇게 하면서 놀아. 딴 놀이 있잖아, 딴 놀이. 그래, 그래, 그래. 기차놀이 해. 기차놀이 한대, 기차놀이.
그래, 그런 거 해.
그래. 기차놀이 재밌겠네. 그래, 그래. 다리 사이로 민준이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거야? 네 다 재밌겠다.
아니, 그거,
재밌겠다. 해. 그거.
아니, 진곤, 애?
해.
진곤아.
어?
아니,
애들 논대. 놀고 있대.
아니, 기차놀이가 상식적으로 이렇게.
아이, 기차는, 자, 또 기차 지나가잖아. 기차 지나가면 이제 이 가랭이 사이로 이렇게 지나 이렇게 가는 거래, 지나가.
야, 우리 아들이 계속 가랭이 사이로.
그러니까 이 기차가 된 거지, 기차. 기차가 이제 네 아들이고 우리 아들은 이제 다리.
네 아들.
다리가 되는 거지. 아이, 걱정하지 말어. 봐봐, 불안하면은, 어? 봐봐, 재밌게 놀고 있는지 한번 봐봐. 왜? 에, 받아봐, 받아봐. 어.
어, 여보세요? 어, 기차놀이 하고 있어? 근데 민준이 왜 울어?
재밌나 보네, 재밌나 보네. 어. 여보세요. 어, 그래, 재밌게 놀아.
아니, 우리
어. 야, 재밌나 보다.
야, 아니 우리 아들 울고 있다잖아 지금.
야, 니네 아들 솔직히 웃을 때 우는 것 같아. 니네 아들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울자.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야.
니네 아들 웃을 때 <laughs> 막 이렇게 울잖아. <laughs> 이렇게 울잖아. 이렇게 웃잖아.
아니,
웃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네가 아빠면 좀 말리고 그래야지. 씨. 부추기고 앉아있냐.
야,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아니 나도
네 새끼면 내 새끼고 내 새끼면 네 새끼인 거야. 난 그렇게 생각한다고.
그렇게 생각해.
아, 참. 알았어, 내가 그만. 여보세요. 어, 그 민준이 바꿔봐봐. 어, 여보세요. 민준아, 얼른 그냥 뭐 그만 놀고 그 같이 그냥 지금 얼른 자. 이제 놀았으니까 울지 말고. 너무 재밌게 놀아서 우는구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너 무럭무럭 크는 거야. 키도 크고. 그렇지? 아이씨 말 들어야지. 응? 아이씨는 밤샜냐고? 야, 이 새끼야.
아이씨, 아니, 애한테
야, 이 새끼. 아니, 네 새끼면 내 새끼고 내 새끼면 네 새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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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한테 왜 욕을 하고 그러냐 너는.
야, 이 새끼야. 뭐라 그랬니 너? 이 새끼가. 아니, 아이. 내가 언제 욕을 했어?
또 우리 아들한테 야 이 새끼야 라고 했잖아 너 지금.
아, 네 새끼면 내 새끼고 내 새끼면 네 새끼다. 그 얘기야. 안 그래, 이 새끼야? 잠깐만, 수민이 바꿔봐봐. 수민아. 쟤 기차 노래 더 시켜.
야 이 진짜 씨.
기차 노래 더 시켜라 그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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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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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응, 뭐하고 놀고 있어? 레슬링. 아유, 애들 이제 레슬링 하고 노네요.
그래.
남자들끼리는 원래, 그래, 레슬링 하고 초크슬램 막 이런 거 찍고.
아, 재밌겠다.
어휴, 침대에서 하는 거지?
어.
아, 그냥 맨 바닥에서 하는 거야?
야, 맨 바닥에서 초크슬램을 하고 있다고?
아, 이거 노는 거니까 애들이 이제.
아니 혹시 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좀 푹신한 데서 하라 그래. 어.
아이고, 그랬어? 얼른 주워 그러면은. 괜찮아, 괜찮아. 놀면 돼. 아이, 괜찮아. 그냥 얼른 주워. 몇 갠데? 8개? 얼른 주워.
뭐가 8개야?
어? 아니야, 아니, 별거 아니야.
음.
주워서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 그러면.
어, 그래 빨리 버리라 그래. 엄마 오면 또 난리 나. 어.
엄마 오면 진짜 혼난다. 그거 얼른 주워, 이빨.
어. 야,
이빨 주워가지고 쓰레기통에 버려.
아니, 야,
아니, 이빨이 부러, 흩어졌대, 흩어졌대.
아니 그 누구 이빨이 부러진 건데?
초코슬램 때문에 침대에서 안 해가지고. 버려, 버려.
아니, 아니 그걸
깨끗하게 치워. 거기.
버리면 안 되지.
어이, 주스라 그랬어, 주스라 그랬어.
그러니까 누구 이빨인데?
아이, 참, 애들이 참 재밌게 놀아.
아니 그러니까 아니 친구야 재밌는데 그 누구 이빨이냐고.
응. 그거를 이제 침대에서 썼어야 되는데, 그지?
왜지 초코슬램 그 위험한.
아유.
아니 그러니까 누구 이빨이냐고.
야, 우리도 예전에 막 레슬링 하고 막 그랬었었는데, 그지?
아니 그랬는데 그때는 뭐 이빨이 뭐 날아갈 일이 없는데 그 누구 이빨이냐고.
재밌게 놀아. 애들이 참 네 아들을 좋아해, 우리 아들이.
아니 좋아하는 건 알겠는데 누구 이빨이, 우리 아들 이빨인지 네 아들 이빨.
아유, 참. 주웠대. 다 주웠대. 다 주웠으면 됐지 뭘.
그러니까 그 주순 이빨이 누구 거냐고.
응?
누구 거냐고.
요즘 임플란트 하나에 얼마지?
아니 하나에 한 120 정도 하는데 누구 이빨이냐고.
아니, 그니까 하나에 120?
어.
800으로 하자. 800으로. 응?
아, 우리 아들 이빨이구나.
친구니까 800으로 하자.
아. 우리 아들 이빨 8개 날라간 거네, 초코슬램에.
아니야, 아니야. 8개 아니야, 인마.
장난은 노는데.
아니, 잘못 찍었나봐, 초코슬램을. 해줄게, 임플란트 해줄 테니까.
8살짜리가 무슨 임플란트 8개를 박아. 아, 나 미쳐버리겠네 진짜.
이가 새로 나나, 걔네들은?
이미 났지 임마. 이미 났지.
아, 또 안 나나? 한 번 빠지면 또 나잖아.
야, 무슨 파충류냐 계속 나게.
아니, 그러니까 한 번, 지금 몇 번째 빠진 건데?
한 번 빠지고 세 이가 나면 그게 계속 영구치로 가는 거야 지금.
아, 그 영구치구나.
아니 이거 임플란트가 문제가 아니잖아.
알았어. 아이, 튼튼한 걸로 해줄게. 오슬람으로 해줄게, 오슬람.
아니 이 옷을 진짜.
아이, 좋은 걸로 해줄게. 영구치 더 좋은 거. 요즘에 임플란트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진짜 이빨보다 이게 더 좋아, 엄마.
진건아 800 됐.
응. 애들끼리 그런 거야, 애들끼리.
그러니까 그 800 됐고 너 제가 따라 나와봐.
응. 왜 어디가?
아니 아니 나와봐.
애들 놀고 있대. 우리 좀 더 커피 마시다 가자.
아니 800 됐고 그냥 이 8개 뽑아버리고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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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야.
아니, 왜 800? 내 거? 야, 나는 가격이 좀 더 나가.
아니 아니 똑같아.
아니, 내 건 더 나간다니까? 야, 우리 수민이가 민준이 형, 보고 싶다고 보고 싶다고 난리도 아니었어.
그지요? 야 민준이도 임마 수민이 엄청 좋아해.
그러니까 이게 잘 맞는 거지.
아니 이거를 지금 가지고 치과를 가도 모자랄 판에 쓰레기통에 버려진 거잖아 지금.
일단 일찍 자. 수민이 데리고 좀 자고 있어. 아저씨도 들어갈 테니까. 아빠랑. 응. 아, 지금 너무 일찍이, 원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너 무럭무럭 자라는 거야. 나중에 그래야, 엄청 키 크고 멋있는 사람 되지. 아저씨 밤샜냐고?
아유 씨.
야, 너 지금, 아니, 잠깐만.
아 줘봐 줘봐.
얘 지금 나한테 밤샜니?
여보세요. 아니. 네 말은 임플란트가 건치보다 좋다는 거 아니야? 어? 맞지?
여기 뭐, 너 뭐 묻었냐, 여기?
여기 어디?
여기 볼, 여기에 뭐 묻었냐?
뭐가? 뭐 묻었어?
응. 여기 뭐 묻었네. 아, 때렸어, 때렸어, 때렸어.
아니
때렸어, 때렸어.
묻었는데 갑자기 왜 때려?